소장님? 팔 왜 그래요? 아니, 얼굴은 또 어디서?
저 병원에서 뭐래? 괜찮대?
사반장님 알고 계셨어요?
그 저 아주 사소한 저 실랑이가 있어서.
근데 왜 일지 보고서에 아무것도 없어요? 왜 그런 거 누락시켜요? 나중에 어떻게 될지 알고.
정말 별일 아니어서 그래요. 진짜 괜찮고요.
아이고, 아무리 우리가 그
다른 데로 말씀 못 하세요?
저기 사실은 제가 모르고 쳐서.
쳐요? 소장님 어깨를?
아니요, 저는 얼굴을 쳤는데.
얼굴도 쳤다고요? 어깨만 친 게 아니라?
당신 대체 뭐야? 어?
아니, 진정 좀 해보라.
거기 왜 서 있었어?
김 팀장.
뭘 보고 있었냐고! 어?
야, 김진희.
어? 문 소장 피난다.
각자 상황 보고서 쓰세요.
아니 이게 지금 그 저기 상황 보고서를 쓸 상황까지는.
서로 말 맞추신 정황 보이면 가만 안 있습니다.